화면으로 보이는 서울의 전경은 현재, 또 예술품으로 전시되어 있는 BMW 자동차 두 대는 미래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공간으로서 앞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BMW 자동차 두 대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BMW는 럭셔리 대형 세그먼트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좀 나아가고 발전하겠다는 취지로 이 전시를 하게 됐고요. 실제로는 7 시리즈만 그런 걸 담당하고 있었는데 X7과 8 시리즈 차량을 출시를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을 확대하겠다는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보실 자동차는 바로 X7이라는 자동차인데요. 이 차는 럭셔리 대형 세그먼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고, 앞으로 이제 X자 들어가는 X레인지 차량들은 이런 식으로 컨셉이 주어질 거다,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갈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콧구멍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kidney grille을 보실 수 있는데요.
i 시리즈도 이렇게 나오더라고.
다른 차량에 비해서 훨씬 더 크고 웅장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너무 큰데 콧구멍이.
이 차의 키워드가 리더십, 또 웅장함, 존재감이기 때문에 kidney grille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헤드라이트 부분은 좀 얇게 얄쌍하게 들어가 있어요.
차라리 클라면 롤스로이스처럼 더 크던가.
그래서 kidney grille이 더욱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얄쌍하게.
그리고 이 차의 또 다른 특징은 전면 유리에서 roofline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마치 하나의 통유리인 것처럼 보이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안에 탑승하시게 되면 시야가 탁 트인 듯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 차는 양산형 모델이 지난주 수요일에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인터넷이나 유튜브 찾아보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전장은 5.2m, 폭은 2m인 차량으로 이제 컨셉 카가 나와 있는데 실제 양산될 모델은 이거보다 좀 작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이고 내년 2월에 쇼룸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이동하셔서 보시게 되면 안에 기어봉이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스와로브스키 제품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럭셔리함을 더욱 배가시키고 있고요. 이 차는 컨셉카다 보니까 이제 손잡이는 따로 달려있지 않습니다.
저건 볼보가 먼저 한 거잖아.
네, 저랑 한 바퀴 돌아서 이동하시면서 이제 M8이라는 차량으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XC90 저 기어봉 있잖아요.
사이드 미러나 이런 지상부 부분은 국내 기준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변할 수 있습니다.
스와로브스키.
뒷모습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 차는 컨셉입니다.
네.
네, 이번에는 앞쪽으로 이제 M8이라는 차량을 보러 이동하시겠습니다.
콧구멍이 너무 커졌어. 부담스러워.
그 eDrive라는 건 얘 하이브리드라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좌석이 테슬라 모델 X처럼 나왔는데 모델 X보다 확실히 좀 작아 보여요. 차체는 모델 X보다 큰 것 같은데.
네, 저희가 투어가 끝난 이후에도 이제 보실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와 함께 M8이라는 차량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얘가 M8 멋있다.
네, BMW의 M8이라는 차량인데요.
휠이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
BMW에게 있어서 알파벳 M이 의미하는 것은 가장 럭셔리하고 고성능의 자동차를 뜻합니다. 그래서 M8이라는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옐로우 헤드라이트를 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양산될 차량에도 이런 불빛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또 르망 24 레이싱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 럭셔리하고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요. 이 차의 가장 큰 트레이드마크는 육각형 모양의 kidney grille이에요. 다른 차랑 다르게 육각형 모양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이 차이가 있고요. 또 M8이라는 차량은 8 시리즈 차량에서 더욱더 진보된 고성능의 차량인데 디자인이나 이런 컨셉은 전체적으로 비슷해요. 하지만 다른 점을 찾자면 레어 범퍼 부분이 M8이라는 이 차가 훨씬 더 높고 크게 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나중에 8 시리즈 차량을 보여드릴 때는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옆쪽으로 이동해서 라인을 보시게 되면 디자인은 사실 간결하고 심플한 느낌이에요. 막 크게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공기의 흐름이 뒤로 흐를수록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뒷 범퍼 부분이 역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downforce로 되어 있어요. 고성능의 자동차들은 사실 빨리 달리게 되면 위로 뜨는 경향이 있는데 이걸 잡아주기 위해서 역삼각형 모양으로 공기가 흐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승차감과 안정감, 고성능 이런 것들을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그릴은 육각형이 아니고 오각형이에요.
네, 이 차는 실제로 이제 내년 하반기 이후에 출시가 될 예정이고 컨셉카에서 마찬가지로 손잡이는 없어요.
그리고 7 시리즈처럼 가변형 그릴이 아니고 이게 컨셉카인지는 모르겠는데 가변형 그릴은 아니에요.
가격대는 아마 X7은 1억 4천에서 5천 정도대 형성될 거고요. 이 차는 2억 2천 정도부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설명 도와드렸고요. 이제는 차를 좀 자유롭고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시간 좀 드릴게요.
속에는 없죠? 열 수는 없죠?
이 차는 열 수 없어요. 이 차가 지금 안에가 안 보이는 이유가 선탠을 해놓은 거예요, 저희가. 이제 공개가 안 되는 차량이라서. 확실하게 안 보이잖아요.
얘 테일 램프가 M4 GTS처럼 그 OLED 들어가나요?
선탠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OLED? 네.
실제 그 얘가 양산형으로 나오면 tail lamp는 OLED가 적용되나요?
그 M4에 적용되는 거 있잖아요. M4 GTS에.
저희가 지금 아직은 양산형에 대한 정확한 스펙은 안 나와 있는데 특히 이제 M8 같은 경우는 양산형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나온다고 저희도 업데이트 받은 상황입니다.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되지 않나요?
네. 네네. 아, 컨셉 차. 컨셉 차 아니에요. 이거는 M8이고요. 저희 8 시리즈는 저 안에 지금 있어요. 아, 저희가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 모터 스포츠의, 그러니까 저희 M5 있잖아요. 네, M 스포츠 라인이고 안에 보시면은 이제 8 시리즈 라인이 있습니다.
네, M850i요.
그렇죠. M8.
어쨌든 8 시리즈의 M8의 기본 베이스가 8 시리즈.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기 body kit도 추가되고 오버헤드하고 후륜부, 그러니까 엔진 이게 어쨌든 베이스는 8 시리즈인데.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아시는 것처럼 M 시리즈랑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거 M8은 정확한 아직 디테일은 좀 안 나왔고 내년 이제 한 하반기에 출시 예정이어가지고 그런 양산형에 대한 디테일한 거는 내년 정도에 좀 더 공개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의외로 카본이 들어갈 부분이 없는데 들어가 봐야 이 부분 디퓨저랑 뒤에 여기를 뭐라 그래야 되나.
보시면은 저희가 우측에 있는 X7 같은 경우는 현재 양산형이 인기가 있는데요.
얘가 엔진이 뒤에 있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컨셉 차량을 가져온 이유는 BMW 럭셔리 카라반에 대한 비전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가져온 거고요.
어쨌든 카본이 들어갈 부분이 없어요, 차에.
양산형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을 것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있고, 히든 그릴의 크기 차이라든지 헤드램프의 디테일이라든지
들어가봐야 저 그릴 사라고
X7은 내년 4월 정도에 저희가 출시를
밖에 없는데 어떻게 나올지 진짜 기대됩니다. 사이드 미러는 기존 M들처럼 이런 위에가 떨어져 있는 식의 휠은 역시 화질 좋다. 화질 좋아요. 화질.
네, 아무래도 차에 눈길이 먼저 가실 텐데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차가 아니라 바로 뒤에 있는 작품입니다. 원호상 작가님의 또 다른 작품인데요. 네, 이 작품은 통유리 구조에다가 이제 조그만 홈을 뚫어서 마치 작품을 벽에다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통유리 구조이기 때문에 작품의 앞과 뒤, 작품의 모든 면을 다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BMW 자동차 기계 부품 하나하나도 역시 각 기계 부품마다 그만의 가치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차를 보시게 되면 7 시리즈 차량 중에서 Individual Edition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차는 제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스페셜 페인팅입니다.
차의 디자인이 더욱 유려하고 럭셔리하고 화려하게 보일 수 있도록 special painting이 들어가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색상은 individual order에는 없는 색상이에요. 저희가 전시만을 위해서 깔아놓은 색상이고요. 두 번째 특징을 보시게 되면 실내 인테리어에 있습니다. 가죽 시트를 보시게 되면 메리노 가죽 시트를 사용하고 있어서 럭셔리함을 더욱더 배가시키고 있고요. 또 가죽 시트와 도어 패널, 대시보드, 헤드라이너 부분이 색상이 다 똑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 어떤 차를 보더라도 실내 인테리어 색상이 다 같은 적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 차는 Individual Edition을 통해서 차량의 색상, 실내 색상이 다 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양산이 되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안에 편하게 탑승해 보셔도 가능하고요.
이런 <clears throat>
BMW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12기통 차량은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이 차는 12기통 마지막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special painting이라고 하시는데
네.
네.
색의 의미가 따로 있나요?
저희가 넣은 이 색깔의 이름은 이제 Peridot Gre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따로 의미는 없고 저희가 이 Story of Luxury 이벤트를 위해서 저희가 8개월 전에 오더를 넣은 제품이고, 저희가 individual을 어디까지 구현을 할 수 있는지를 고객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special painting, 그 다음에 이제 발판이라든지 시트라든지 headliner까지 일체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공개해 드리려고 준비한 차량입니다.
미니의 British Green하고는 다른 green인가요?
아니, 다릅니다. 예, 다르십니다.
<laughs> 그 페인트를 사용한 것도 아니고요?
예, 아닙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M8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바르셀로나 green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고, 이건 Peridot Green이라고 해가지고, 예, Peridot Green이라고, 예.
네. Peridot green이래요. Peridot green. Peridot이 뭐예요?
Peridot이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Peridot?
예, Peridot Green이라고.
네. 여기 실내가 저렇게 세 가지 헤드라이너랑 대시보드 패널하고 도어까지 다 똑같은 차량은 테슬라도 그렇습니다.
이 뜻이 이제 짙은 녹색에, 예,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보통 캘리퍼 기준 지금 4P 6P인가요? 4P 캘리퍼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쪽은 그냥 일반 그냥 캘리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예, 하고 있어요. 오. <clears throat>
승호야, 악셀레터도 가서.
스포츠 모드로 하고 한번
네. 됐어요?
다 제한하더라고.
디스크 크기는 한 17인치 정도 돼 보이고 앞에는 6P 브레이크 같아요.
롤딩 이거 다 고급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맞죠?
그리고 앞에 범퍼에서 프론트 타이어 브레이크 열 시키는 구멍이 있고 뒤에로 나가는 구멍도 있어요. 근데 리어 브레이크가 크기가 큰 1P 브레이크 같아요.
안 되죠, 안 되죠.
저희가 다음 투어를 위해서 이동.
네, 앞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엠블럼이 일반적인 xDrive나 이런 BM에 쓰는 그런 엠블럼하고 소재부터가 많이 달라 보입니다.
귀신 나온 거 아니야?
네, 안쪽으로 더 들어와 주셔도 돼요.
노란색은 아니야.
네, 저는 이제 이 공간이 이 전시장에 있어서 가장 큰 포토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하게 사진 찍으시고 이 세 개의 빛기둥을 생각하시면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저 기둥 하나 망가진 거죠?
아니, 빛이 지금 소멸된 걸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망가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빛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M8 사야겠네.
아까 컨셉트가
M8 사야겠어요.
비싸지 않네.
얘는 양산차예요. 이 카본이 안 들어가 있고 아까 M8과는 다르게 브레이크가 세라믹이 아닌 것 같아요. 라이트는 레이저 라이트고 <clears throat> 7처럼 가변형 그릴이 들어가 있고 카본이 없어요. 여기 아랫부분에 카본을 좀 넣어줬어도 될 것 같은데 카본이 없고,
또 2억 2천
트렁크가 컨버터블 정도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골프백은 하나도 안 될 것 같고,
들어온 거야, 들어온 거야. 제 것도 들어온 거야.
아까 M8과는 다르게 M8은 트렁크 자체가 리어 스포일러였는데 얘는 따로 붙인 것 같아요.
얘도 크리스탈이네.
네.
동희 씨 좀 덜 다친 거 아니에요? 어디?
헤드라이트가 아니라 하얀색 헤드라이트가 들어간다는 점이고요. 마찬가지로 육각형 모양의 kidney grille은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 범퍼 부분이 M8이라는 차량이 훨씬 더 크게 높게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8 시리즈 차량은 M8보다는 더 얇고 좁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옆 라인을 보시게 되면 이제 펜더 그릴 부분이 볼륨감 있게 설정이 된 부분이 이 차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 M8이라는 차량은 그란 쿠페라 그래서 4도어형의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쿠페로 2도어형의 상징이고요.
또 8기통의 제로백은 3.7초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색상은 바르셀로나 블루라는 색상입니다. 이 차 역시 양산이 될 모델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오셔서 편하게 탑승도 해보시고 구경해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실제 지금 유럽 쪽에서 판매가 돼 있는 그대로의 모델을 저희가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이 리어 윈도우는 안 열리나요?
네.
내가 보내줄게.
아. 그리고 아까 얘도 바르셀로나 블루고 아까 걔는 바르셀로나 그린이잖아요.
네, 바르셀로나 블루요. 네, 맞습니다.
왜 바르셀로나가 앞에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지명 이름이 앞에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의미가? 아, 그냥.
네.
저희가 컬러 코드를 그렇게 좀 명명을 하는 게 몇 개 있더라고요. 진영에 따라 가지고.
얘는 금액대가 얼마나 나온 거죠?
저희가 아직은 이제 정확히 책정이 되진 않긴 한데 뭐 경쟁사 S쿠 뭐 그 정도 생각하시면
아.
아니면 뭐 파나메라라든지.
근데 S쿠프보다는 실내가 되게 좀 좁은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 저희 이제 6 시리즈라든지 다르게 조금 럭셔리한 무드를 좀 가미했죠.
네.
스타트 버튼의 위치라든지 뭐 기어봉 이제 스와로브스키의 주얼리를 활용한다든지 조금 다이나믹하고 퍼포먼스를 강조했던 그 라인이 조금 더 럭셔리를 가미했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탑승해 주시면은.
볼보의 그 기어봉보다는 확실히 고급스럽네요.
생각해보니까 얘는 크리스탈이 아니잖아. 크리스탈 그 스틸을 크리스탈 커팅을 한 거고 얘는 실제 크리스탈이고.
네. 네. 스와로브스키 거. 핸들은 아까 7 시리즈랑 또 동일한.
근데 여기 열선 버튼 없네.
<laughs> 그게 빠져서 더 낫다. <laughs> 네, 그래서 더 이쁘다.
다행이다.
아까 7에는 여기 열선 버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좀 그랬는데 5개 T라 해야 되나?
맞아. 그럼 얘는 열선 버튼이 그럼 어디로 갔지?
그러니까 얘는 열선 옵션이 없는 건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있겠지.
연말에 9천만 원 할인을
스티어링 휠에 양쪽으로 이렇게 버튼들이 이제 가득 차 있고, 야, 디지털 계기판.
네, 이렇게 제가 4대의 자동차와 예술 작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도와드렸는데요. 이제 앞으로 BMW 럭셔리 클래스가 가져나갈 비전과 방향성, 또 가치에 대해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다. 여기 rear window가 안 열리는 게 좀 아쉽고요.
저는 오늘 투어 진행을 맡았던 매니저 정경현이었습니다.
Rear window.
감사합니다.
원래 다른
그리고 저희가 JJ 하우스에서 까나페랑 음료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기
벤틀리나
이건
때문에 제가 그쪽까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쿱이나 다 열리잖아요. 예.
앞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열리기에는 너무 면적이 너무 작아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열려야 요렇게.
뒷좌석 타봤어?
아니야, 안 타봐도 될 것 같아. 시동 걸리는구나.
X7인가?
가변배기가 켜졌어요. 와. 아까 7 시리즈 12기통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는데, 어우, 냄새. 와. 소리는 AMG 이긴 것 같아요. 아, 스포츠 모드일 때는 얘 ambient가 빨간색으로 바뀌나 봐요. 아니면 열려 있다는 뜻인가? 저기는 파랑인데.
열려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
아, 이거 센스 있네.
네.
이렇게 열려있을 때는 여기 ambient light가 빨갛게 깜빡깜빡하고, 그러면은
예. 근데 이거 열려 있는 거 누가 모를까 봐.
그래도 옆에 차들이 지나다닐 때는 그래도 이게 그렇지.
아, 뒤에서 오는 차. 아.
새로운 발견.
아, 그렇네 진짜.
소리 대박이다.
계기판 바늘은 어때요? 반응 속도가?
되게 재밌어.
숫자가 커지는구나. 와.
진짜 나중에 실생활하고 싶네요. 열려 있을 때는 빨간불이 이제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렇게 빨갛게 빨간색으로 깜빡깜빡하고, 닫혀 있을 때는 파란색으로. 이 스와로브스키로 이렇게.
예.